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유나입니다. 어, 지금 그 오늘자 뉴스를 좀 보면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사일입니다. 지금 촬영 기준 날짜로. 지금 그 미 항공모함이 부산에 입항을 했습니다. 어, 칼빈슨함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칼빈슨함에 대해서 혹시 이제 들어보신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그 칼빈슨함 하나가 뭐 웬만한 나라 국방력을 어, 보여줄 만큼 뭐 웬만한 나라 국방 자산보다도 더 뭐 더 나간다, 뭐 이제 감당할 수 있다, 뭐 이런 게 있는데요. 지금 어, 보시면 부산 해군 작전기지에 어제, 그러니까 이일 날 들어온 거예요. 오늘 지금 사일자 뉴스에 나오긴 했지만, 그래서 입항한 미 해군 핵 추진 항공모함이고요. 음, 항공모함 이름이 이제 칼빈슨함인 거죠. 길이가 삼백삼십삼 미터 되고요. 원자로 두 기, 그러니까 이 기를 운용하는 칼빈슨함은 에프 삼십오 씨 스텔스 전투기와 에프에이 십팔 슈퍼호넷 전투기 등 팔십여 대의 항공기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웬만한 나라 하나의 그 합친 군사력보다 더 강하다고 하는 거죠. 칼빈슨함 하나가. 미 항공, 미 항모가 항구, 그러니까 항공모함, 항모가 한국에 입항한 것은 지난해 유월 루즈벨트함, 많이 들어보셨죠? 뉴스에 나서, 나서. 그 다음에 이후, 그러니까 루즈벨트함이 유월 달에 들어오고, 그 다음에 어, 그 이후 팔 개월 만이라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 이후로는 지금 처음입니다. 예, 그래서 좀 놀라우시죠, 여러분? 그리고 한미 해군은 오늘 삼 일 오후 부산 남구 용호동 해군작전기지에 정박된 칼빈슨함 격납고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양국의 안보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지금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들어오면서 그 안보 위협, 뭐 안보에 대한 그 위험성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많이 걱정하고 있었잖아요, 우리가. 그리고 이제 어 국방부, 어 국방비 어 올리는 거에 대한 거, 그런 거랑 뭐 뉴스 자꾸 나오다 보니까 어 좀 많이 걱정하시는 국민들도 많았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해군도 미 정부가 재확인한 이런 철통 같은 확장 억제 공약을 이행하는 차원에서 이번 입항이 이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어, 그리고 이남규 해군작전사령부 해양작전본부장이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오늘 저와 워시 항모 강습단장님이 함께 자리에 서 있듯이 한미 해군은 굳건한 동맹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한 연방방위태세를 더욱 공고히 해나가겠습니다.
워시 단장은 이어진 질의응답에서 칼빈슨함의 입항이 중국을 겨냥한 견제 성격이 있느냐는 질문에 특정 국가에 대한 대응은 아니라면서도 동맹국가 협력국 간의 관계를 강화하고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평화롭고 개방적으로 작전을 수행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근데 이런 질문은 굳이 안 해도 여러분 뭐 아시겠죠? 네, 이런 질문은 기자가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뻔한 질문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에 마이클 워시 미 해군 제일 항모 강습단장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부산에 와 있다는 것은 한국과 미국 간의 강력한 동맹을 보여주며 지난 칠십이 년간 해왔던 것처럼 우리의 동맹국들과 함께 훈련하고 작전을 수행할 기회를 갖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틀림없이 앞으로도 이를 이어나갈 것을 기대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걱정하시는 것과는 다르게 이렇게 또 한미 군 당국이 공고한 동맹을 거듭 강조한 거죠. 자, 그런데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대화 의사를 밝히는 가운데 한국에 대한 방위 공약에 변화가 없을 것임을 좀 재확인을 시켜주고 있잖아요. 어찌 보면. 그래서 좀, 어, 다른 또 차원에서 해석도 됩니다. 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난, 지난달 칠 일 일기 때 시작한 한반도의 안전과 안정을 보장하기 위한 노력에 전념, 어, 계속 전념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또 지난달 이십 일 B, 비원비 전략폭격기가, 이 비원비 전략폭격기는 정말 너무나도 귀에 익숙하지 않습니까? 또 김정은도 굉장히 뭐 무서워하는 뭐 그런, 어, 전투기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비원비 전략폭격기가 한반도 상공에서 한미연합공중훈련을 실시하는 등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에도 미국 전략자산의 이 한반도 전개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 북한은 미국의 전략자산 전개와 한미연합훈련에 반발해왔는데 이번 칼빈슨함 입항을 계기로 반발 수위를 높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네, 예상된다고 했는데, 예, 예, 김여정이 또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제가 김여정이 뭐라고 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가만히 있지 않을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우리 여정이 또 입이 간지러워서 참지 못하고 또 아주 경고망동하면서 예, 북한말로 지지벌거렸어요. 예, 뭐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북한말로 이제 지지벌거린다고 그럽니다. 아, 김여정 미 항공모함 부산 입항에 위협적 행동 중대한 심중 검토, 우리의 의지 능력 시험하지 말아야 한다고 뭐 이렇게, 예, 지지벌거렸습니다. 자, 어, 국방부는 북 김여정 위협의 유일한 생존의 길이 핵에 집착해버리는 거다라고 이제 어, 얘기를 했고요. 자, 미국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 처음으로 미국 핵 추진 항공모함 칼빈슨함이 삼 일 부산 작전기지에 입항하자 김여정 북한 노동당 부부장은 안전상 우려를 무시하고 정세를 악화시키는 도발적인 행위들을 상습적으로 감행하고 있다며 강력 반발했다. 넌 근데 왜 네가 반발하니? 오빠는 어디다 두고? 오빠는 이런 스피치 못하겠대? 사 일 조선중앙통신에 따르면 김 부부장은 담화를 발표해 미국이 북한을 향해 가장 적대적이며 대결적이려는 자기의 의사를 숨김없이 보여주고 있다며 이같이 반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 아, 김 부부장은 미국이 칼빈슨함 입항, 핵잠수함, 알렉산드라 전개 등을 통해 전략 자산들을 상시 배치 수준에서 한반도에 투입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김여정의 주장이에요, 여러분. 그러면서 이달 중 실시될 미일한, 어, 세 개 국가네요. 미일한 해상훈련과 어, 프리덤 쉴드 어, 합동군사연습을 통해 미국의 대북 적대 정책이 고조를 이루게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지적을 했고요. 김 부부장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과 그 추종 세력들의 무모한 과시성, 망동들을 강력히 규탄한다며 미국이 추구하고 있는 행동을 동반한 대조선 적대시 정책은 우리의 핵전쟁 억제력의 무한대한 강화의 명분을 충분히 제공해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핵을 자기네들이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 니네들이 우리한테 저, 어, 그런 명분을 주는 거야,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그래서 핵을 가질 수 있는 것을 아주 그 말하자면 공식화하고 어, 어찌 보면 명분화하면서 우리는 이거 가질 수밖에 없어, 이런 얘기죠. 그러면서 김여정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가만히 있지 않, 않는다. 우리는 가만히 앉아서 정세를 논평하는 데만 그치지 않을 것이라며 미국이 계속해서 군사적 힘의 시위 행위에서 기록을 갱신해 나간다면 우리도 마땅히 저, 전략적 억제력 행사에서 기록을 갱신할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는 무슨, 아이고 참. 국방부는 김 부부장 담화에 대해 입장 자료를 내고 에프에스 연습을 앞두고 확장 억제 공약 이행을 위한 미 전략자산 전개, 한미 연합훈련 등을 비난한 것은 자신의, 그들의 핵 미사일 개발을 정당화하고, 그래, 이 정당화, 내가 아까 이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요. 공식화한 지는 꽤 됐죠. 예, 정당화하고 도발 명분을 쌓으려는 궤변에 불과하다고 지적. 아, 아주 속 시원하네요. 정말 궤변이네요, 궤변. 네, 여정아 조심해야 돼. 음. 한편 미국 해군 제일 항공모함 강습단 소속 칼빈슨 함은 미국의 세 번째 어, 니미츠급, 예, 니미츠급. 아, 요건 또 처음 듣는 단어네요. 예, 니미츠급 항공모함으로 같은 항공모함 강습단 소속의 순양함, 프린스턴함, 이지스 구축함, 어, 스터렛함과 함께 지난 이일 부산에 입항했다. 와, 그럼 뭐 지금 네, 네 대가 들어와 있다는 얘기예요? 자, 미국 항, 항모의 국내 입항은 지난해 유월 이후 아까도 말씀드렸죠. 팔 개월 만이며, 와, 이거 사진 보니까 여러분 어마어마합니다. 그냥 뭐 한 개 도시가 그냥 이렇게 물 위에 떠 있는데 이 도시가 그냥 도시가 아니야. 이게 완전히 그냥 말하자면 어, 이 국려 말하자면 뭐라 해야 됩니까? 이거 아, 말이 다 안 나오네요. 너무 흥분해가지고. 한 개 도시인데 이게 전략자산 도시가 또 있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종훈이나 여정이가 이거 보고 무서워할지. 자, 그 다음에 칼빈슨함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도 부산 해군 작전기지에 입항한 바가 있고요. 해군은 이번 칼빈슨함의 방한에 대해 최근 미국 정부가 재확인한 항구적이고 철통 같은 확장 억제 공약을 실질적으로 이행하기 위한 차원이라며 지속적인 북한의 위협에 대응해 한미동맹의 굳건한 연합방위 태세를 현시하고 한미연합 전력의 상호 운용성을 강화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자, 해군작전사령부 해양작전본부장인 이남규 준장은 우리 군은 북한의 어떠한 도발에도 강력하게 응징할 것이라며 김여정이 아무리 떠들어도 우리는 그런 것에 휘둘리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자, 승조원만 해도 오천오백여 명이 들어가 있답니다, 여러분. 칼빈슨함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 전투기와 에프 에이 십팔 슈퍼호넷 전투기, E, 이씨 호크아이 조기경보기, 이에이 십팔 지 그라울러 전기, 전기, 아, 전자전기, H, 뭐 이거 뭡니까? 엠에이치 육십 에스 시호크 해상작전 헬기 등 팔십여 대의 항공기를 탑재하고 있으며, 아, 승조원이 아까처럼 오천오백여 명을, 어, 명 정도가 이제 타고 있다는 거죠. 김여정이 저러한 궤변을 지지벌거리는 이유는 니네들이 이러니까 우리 핵 가지는 거 당연하지? 그러니까 우리 보고 핵 폐기하라, 핵 내려놓으라, 그런 게 얼마나 어불성설인지 너희들도 지금 생각하고 있지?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핵을 가질 수 있는 그 명분이 있어. 왜? 너희가 끊임없이 우리를 도발하려고 하기 때문이야. 이런 것들을 이제 대내외적으로 명분화하고 도발 명분을 쌓으려는 그런 의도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랑스러운 또 이렇게 한미동맹, 우리 아, 한미동맹은 굳건하다, 철통 같은 그런 동맹으로 계속해서 한반도의 핵 위협에 대한 이런 공동 동맹을 이어갈 것이다, 뭐 이런 건데요.
그래서 칼빈슨함 부산항에 들어와 있는 거 참 너무나도 기쁜 소식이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또 김여정이 어, 참지 못하고 또 이렇게 어, 역시 우리가 예상했던 것처럼 이 손바닥 안에서 놀아나는 모습이 참 우습기도 하고요. 자, 어찌됐건 이렇게 김여정의 궤변, 네, 도발 명분 쌓는 이런 걸 봤을 때 우리 군은 아무래도 북한이 이러한 또 한미 군사훈련에 대한 한미일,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한미일 군사훈련에 어, 대한 이런 도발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무력 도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보에 어, 좀 심혈을 기울여야 하는 그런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는 어, 북한 뉴스와 또 시급한 북한 뉴스, 또 여러분들이 잠깐 놓칠 수 있는 그런 뉴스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눈이 많이 오니까요. 눈길 운전 조심하십시오. 고맙습니다.